자, 정답 찾으셨나요? 자, 정답이 굉장히 좀 절묘한데, 자, 이쪽으로 한 칸 뛰는 수가 흑이 사는 그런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흑이 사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 단수치고 계속해서 뚫고 나온 수가 있겠죠. 그럼 흑이 가만히 따서, 자, 따는 게 선수가 됐습니다. 자, 왜냐? 자, 백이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자, 단수가 돼서 백 두 점이 떨어지죠. 그 때문에 백은 이쪽을 이어야 되는데, 그때 자, 두 집이 났죠. 흑이 깔끔하게 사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백이 이쪽 끼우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뭔가 수가 될 것 같죠. 자, 이쪽으로 받아주면 들어서 여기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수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쪽으로 바깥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죠. 여기 이어서 자, 깔끔하게 여기 백이 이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깔끔하게 사는 모습이 만들어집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